2023년 민간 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이자 지원 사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린 리모델링 사업은 국토교통부와 국토안전관리원에서 시행하는 환경 친화적 리모델링 사업입니다. 에너지 효율이 낮은 노후 건축물에 에너지 절감 공사와 친환경 자재 시공을 실시하여 온실가스를 절감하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주거 환경을 개선합니다. 그린 리모델링 사업 개요와 기준 절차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린 리모델링 사업 개요. 민간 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이자 지원 사업은 민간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 개선을 위해 그린 리모델링 시공을 할 경우 그린 리모델링 비용의 이자 4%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린 리모델링 사업 지원 대상 및 기준. 기존 민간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을 개선하는 그린 리모델링을 구상하거나 실행 중인 모든 유형이 지원 대상입니다. 이자 지원 대상의 공사는 필수 공사, 선택 공사, 추가 지원 가능 공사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필수 공사는 고성능 창 및 문, 폐열 회수형 환기장치, 내외부 단열 보관, 고효율 냉난방 장치, 고효율 보일러, 고효율 조명, 신재생에너지 및 건물 에너지 관리 시스템 등 한 가지 항목을 필수로 적용합니다. 선택공사는 쿨 루프, 일사 조절 장치, 스마트 에어샤워, 순간 온수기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추가 지원 가능 공사로 에너지 성능 개선 공사와 연관된 부대 공사도 있습니다. 정부 지원 사업 또는 지자체로부터 지원을 받은 경우 해당 지원 금액 이외에 에너지 성능 개선 공사비에 한하여 지원 가능합니다. 이자 지원은 그린 리모델링 창조센터가 지정한 평가 프로그램을 통해 산출한 에너지 성능 개선 비율이 기준이 됩니다. 단독주택, 공동주택 등 각 상황에 따른 이자 지원에 대한 기준은 해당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자 지원 대상 금액과 상환기간 및 취급 금융기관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융기관별로 지원 금액이 상이하니 자세한 사항은 각 금융기관과 그린 리모델링 창조센터에 문의해 주세요. 그린 리모델링 사업 신청 방법. 이자 지원 사업은 건축주와 그린 리모델링 사업자가 공동으로 신청합니다. 건축주는 그린 리모델링 사업자를 선정하는데 사업자 현황은 그린 리모델링 공식 사이트 그린 리모델링 창조센터에서 조회 가능하며 그린 리모델링 신청까지 해당 사이트에서 진행합니다.
그린 리모델링 사업자가 결정되면 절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건축주에게 신청 동의를 받은 사업자는 센터에서 사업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센터에서 사업 확인 심사 후 사업자에게 사업 확인서를 발급합니다. 사업 확인서를 첨부하여 취급금융기관에 건축주가 대출 가능 여부 조회 후 공사를 진행합니다. 공사 완료 후 사업자는 센터에 사업 완료 확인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센터는 사업 완료 확인 심사 후 사업자에게 사업 완료 확인서를 발급합니다. 사업 완료 확인서를 첨부해 취급금융기관에 건축주가 대출을 실행합니다. 금융기관은 분기별로 국토교통부에 이자지원금을 청구합니다. 사업 시행에 관한 자세한 문의는 홈페이지 그린 리모델링 창조센터와 그린 리모델링 콜센터 1588-8788에서 상담 가능합니다. 이제 그냥 리모델링 말고 그린 리모델링 하세요. 2023 민간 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이자 지원 사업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